전기기능사 필기. 혼자 공부하기 정말 만만치 않으시죠? 특히 그 복잡한 회로 이론, 그 중에서도 R 직렬회로 위상각 문제 때문에 머리 아프셨다면 오늘 딱 오 분만 저한테 시간을 주세요. 이 주제 제가 확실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독학으로 합격에 도전하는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어요. 사실 바쁜 시간 쪽에서 공부하다 보면 지치는 순간이 오잖아요. 바로 그럴 때 오늘 같은 시간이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핵심만 딱딱 짚어서 여러분의 소중한 일 점을 지켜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우리의 목표는 뭘까요? 목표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시험장에서 R 직렬회로 위상각 문제를 딱 봤을 때 어? 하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일 초 만에 정답을 탁 찍고 넘어가는 것, 바로 그 자신감을 만들어 드리는 게 오늘의 목표입니다. 네, 맞아요. 뭐 복잡한 이론이나 어려운 증명 과정 같은 거 있잖아요. 지금 이 순간만큼은 다 잊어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유형의 문제는 딱 공식 하나만 알면 무조건 풀리거든요. 오늘 우리 그 마법 같은 공식 하나로 위상각 문제를 완전히 정복해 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그 공식을 만나보기 전에 문제 풀이에 꼭 필요한 기본 개념 몇 가지만 정말 초스피드로 짚고 넘어갈게요. 진짜 시험에 나오는 핵심만 담았으니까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RL 직렬회로. 이름에 모든 힌트가 다 있습니다. 저항 R하고 인덕터 L이 직렬로, 그러니까 한 줄로 쭉 연결된 회로라는 뜻이죠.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단 하나의 사실, 바로 이 회로에서는 전압과 전류 사이에 타이밍 차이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걸 어려운 말로 위상차라고 하는 거고요. 다음은 임피던스 Z입니다. 우리가 직류 회로에서는 저항 R만 전류를 방해했잖아요. 근데 교류에서는 리액턴스라는 녀석도 같이 방해를 해요. 그래서 임피던스는 이 저항과 리액턴스를 합친 교류 회로의 총 저항, 아니면 뭐 종합 방해꾼 정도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제일 빠릅니다.
그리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이죠. 위상각 세타, 세타입니다. 제가 아까 RL 회로에서 전압과 전류 타이밍이 어긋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그 어긋난 정도를 각도로 표시한 게 이 위상각이에요. 우리의 최종 목표는 이 각도를 구하는 공식을 아는 겁니다.
자, 기본 개념은 이 정도로 충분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예요. 이 모든 걸 한 방에 해결해줄 오늘의 핵심, 바로 그 공식을 공개하겠습니다. 화면에 집중해주세요.
그렇다면 이 위상각 세타, 대체 어떻게 구하는 걸까요? 막 복잡한 계산이라도 해야 하는 걸까요? 정답은 아니옵니다. 아주 간단해요.
바로 이겁니다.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지금 바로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노트에 크게 한번 적어두세요. 다른 건 몰라도 오늘 이 공식 하나만큼은 반드시 꼭 외우고 가셔야 합니다.
이것만 알면 정말 끝이에요. 이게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출처 자료에서도 정확하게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압과 전류의 위상차 세타는 R분의 오메가 L의 아크탄젠트로 계산할 수 있다. 이 문장 자체가 곧 시험 문제의 정답인 셈이죠. 자, 이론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우리가 방금 얻은 이 강력한 공식을 무기 삼아서 실제 기출문제가 얼마나 허무할 정도로 쉽게 풀리는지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험장에 갔더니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상상해보죠. RL 직렬 회로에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회로의 위상각 세타를 나타낸 것은? 글자가 많아 보이지만 절대 쫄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으니까요.
이런 문제는 딱 삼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아, 위상각 세타를 물어보는구나 하고 핵심을 파악한다. 둘째, 머릿속에서 공식을 꺼냅니다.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마지막 셋째, 보기에서 그 공식이랑 똑같이 생긴 걸 찾는다. 이게 끝입니다.
자, 단계별로 한번 가볼까요? 일 단계, 문제가 RL 직렬 회로의 위상각 세타를 묻고 있네요. 확인했죠? 이 단계, 우리 머릿속에 공식이 바로 번쩍하고 떠오르죠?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삼 단계, 보기에서 이걸 찾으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아크탄젠트는요, 종종 탄젠트의 마이너스 일 제곱 형태로 쓰이기도 해요. 이 둘은 완전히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보기에서 이 모양을 찾으면 그게 바로 정답인 거예요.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문제는 계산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뭐 숫자를 대입하고 계산기를 두드리는 게 아니라 수험생 당신 이 공식 외웠습니까? 하고 그냥 물어보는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 공식을 외운 우리한테는 그야말로 점수를 그냥 주는 아주 고마운 문제인 셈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내용을 여러분의 머릿속에 완벽하게 도장 찍어드릴 시간입니다. 최종 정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표 하나면 오늘 배운 거 끝입니다. 자, RL 직렬회로 위상각이 뭐다? 전압과 전류의 타이밍 차이다. 핵심 공식은 뭐다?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그럼 문제풀이 전략은 그냥 공식이랑 똑같은 보기를 찾아서 찍는다. 정말 이게 전부입니다.
어떠세요? 이제 이 문제는 뭐 무조건 맞힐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이 좀 생기시나요? 오늘 배운 공식, 세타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이것 하나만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시험장에서 이 문제를 만났을 때 미소 지으면서 일 초 만에 점수를 얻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